貞子。貞子が殺したのか。
아, 2위는 하기 싫다 진짜.
아, 2위는 진짜 저도 하기 싫어서 어떻게 이렇게 기분 좋게 설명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해서 하나 결정했어요.
뭐?
2위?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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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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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
야. 그래도 무서워.
에이씨, 링.
Ring my
네가 아무
<laughs> 오, 맞다, 괜찮다.
bell, ring my bell.
링 마벨.
이것도 있잖아.
이거 약간 단조로 바꾸면 무섭겠다.
양파링 고무링. <laughs> 링입니다.
형
링. 아유.
아까 거기
아바의 Ring Ring Ring이라는 노래도 있죠.
링 1998년
링.
Ring my bell 링.
링링해.
아, 그냥 이건 링이었어요.
예.
<laughs> 자, 다음 1위. 자, 1위 링이었습니다.
자, 링이었어요. 그냥 궁금한 보세요.
편집.
네, 보세요. 아이, 링은 진짜 안 되겠어요.
링 20자 요약해 주셔야죠.
<laughs> 링? 20자로?
예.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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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가 링가 링 링가 링가 링이었어요.
아, 지금 애들이 다 정신이 없어 미친 것 같아.
아유, 링 안 되겠어요. 네. 자, 2위였고요.
우리가
<laughs> 진짜 넘어가시네.
야, 그래도 그 감독이랑 이런 거 좀 소개해.
예, 예.
예, 예, 네.
아, 이 정도로 얘기하기 싫어서, 이 영화에 대해서는 얘기하기 싫어서, 예, 저기 1998년 나카타 히데오 감독의 영화입니다.
나카타 히데오? 히데오.
마츠시마 나나코라는 배우가 레이코, 아사카와 레이코 역을 했고요. 나카타니 미키가 타카노 마이라고 그 남편, 이혼한 남편이죠. 예, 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나다 히로유키가 타카와마 류지라는 역을 했습니다. 이게 뭔지 잘 모르.
유지가 이제 거기 그 원래는 의사인데 이 사람이 뭐 약간 좀 인기가 있어서 나중에 철학 뭐 강사 같은 거, 응?
예. 예. 예.
대학교에서 가르치고 이러는 거죠. 자, 링은 <laughs>
패스.
확 패스를 하고 싶지만 뭐 이게 2위니까.
안 할 거야?
네.
진짜.
근데 링도 되게 오래됐네요.
내가 사실 이번에 이거 공포 영화 한다 그러고서 영화들 다 보기 싫어가지고, 근데 일단 링이 제일 무서우니까 링만 보면은 내가 링만 checking해서 보면 다른 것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링을 딱 틀었어요.
15년 됐네.
근데 앞에 한 2분 정도 보고 <laughs> 이 링 제일 처음에는 이 여자애 둘이서 막 그냥 대화하는 장면이거든. 귀신 안 나와.
비디오 테이프를 보면 뭐 어떻다 뭐.
귀신 안 나와. 뭐 그런 얘기가 있다 그러면서 여자애 둘이서 얘기하는 장면이거든. 근데 그거 보면서 갑자기 등골에 식은땀이 쭉 흐르면서 내가 한 2분 정도 보다가 끄고 그 다음에 이렇게 테레비에 틀어서 야구를 빨리 잊어야지 그러면서 <laughs> 야구를 찾으려고 해도 야구를 안 하는 거야.
기분 전환하시려고.
막 다른 막 그래서 이번에 야, 와,
그런데 티런더 링에 <laughs> TV에서 진짜.
<laughs> 그렇죠.
그것도 바로 다음 이어서 해. 막 그러면
딱 틀었는데 갑자기 기어 나오는 거죠, 갑자기.
링을 근데 형이 그 영화 채널 담당자면 링 틀어줄 것 같아요?
예.
난 안 틀어줄 것 같은데.
틀어준 적 있나?
링 TV에서 못 본 것 같은데.
글쎄요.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거는 시청자들한테 너무 그 충격 줄 수 있는 영화라서 아마 판권 갖고 있어도 그 방청 갖고 있어도 아마 이거 안 틀 거예요, 이거는.
그러게요. 너무 센 거는.
저 링은 저 지금 저기 꽂혀 있잖아. 저 링 만든 DVD 회사에서
아유, 안 보고 어디 있어? 나 봤어요?
난 봤어.
나 안 볼래.
어.
저 링 만든 DVD 회사에서 그때 그 뭐 사장님인가 뭐 하여튼 만날 기회가 있는데 나한테 선물로 그 회사에서 나온 DVD를 몇 개 줬는데 그 링을 준 거야.
어.
저 링 시리즈랑 저기에 비디오 테이프 하나 꽂혀 있어. 까만 거.
아, 나 진짜 안 봐, 안 돼.
그 똑같은 그 비디오 테이프래. 그래서 절대 안 틀어봤는데 저 링은 받은 그대로 있어. 누구 저도 안 갔더라고 사람들이 가져가려는데.
아, 깜짝
하여튼 링 저 전집 DVD 가지실 분은 저한테 오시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게 98년도에 정말 장안의 화제였던 영화였죠. 이게 처음에 수입은 안 되고 불법 비디오로 돌았어요. 이때는 DVD 시대가 아니고 마지막 비디오 세대였기 때문에 이거가 나도 그때 기억이 나는데 그때 내가 바 했을 때거든.
맞아요. 예. 예.
근데 사람들이 링 봤어? 링 봤어? 그래서 무슨 링? <laughs> 그래서 난 권투 영화인 줄 알았어. <laughs> 링이라 그래가지고.
사각의 링.
그런데 무서운 걸 지나서 충격적이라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온 사람들이 보지 말라 그러는 거야. 심지어는 보지 마 그거. <laughs> 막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너무 궁금하잖아. 그래서 결국에 이 영화를 몇 번 상영회를 한 거야. 누구네 집에서 한다 그래서 다 모여서 보고 막 이랬는데 난 다 안 갔어.
어.
공포영화 싫어하고. 근데 이제 그걸 나는 링을 이때 뭐 안 보고 한 1년 정도 지나서 내가 우리가 하던 데스페라도라는 바 문 닫고 나랑 같이 파트너였던 지금 밴쿠버에 있는 원 형이랑 둘이서 비디오방, DVD 방을 갔어. 비디오 방이지. 하여튼 그 가게 옆에 혜화동에
예.
예.
대학로에. 그래서 형 링 안 봤어? 그랬더니 안 봤어. 그래서 우리 그거 보자. 그러고서 새벽에 이 시간 좀 됐지.
어.
그걸 둘이 딱 켜놓고서 비디오 방에서 남자 둘이서 본 거야. 형이랑 둘이 보다가 나중에 어떻게 됐냐면 우리가 벽에 <laughs> 저기 스크린 저쪽에서 이쪽 벽에 이렇게 둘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와! 막 이러면서 소리 지르면서 나랑 형이랑 둘이 막 끌어안고 벽에 이렇게 딱 붙게 되더라고. 그러면서 이렇게 고개를 벽에 붙어서 고개를 이렇게 조금 돌려서 이렇게 보다가 그러고서 영화를 끝까지 보긴 봤어.
그쵸. 그쵸.
근데 그 나는 링에서 무서운 게 그 중간에 틀어주는 비디오 테이프.
아, 그게
비디오와
그게 진짜 무서워.
무섭죠.
그게 보면은 나중에 그 비디오 보면서 이거는 카메라로 찍은 게 아니다. 이 얘기를 하잖아.
아유, 무섭죠.
이거는 염사라 그러죠, 염사. 그러니까 눈으로 본 거가 카메라에 찍혔다라고 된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그 얘기를 딱 하잖아, 그 중간에.
어, 그런 얘기예요. 어, 어, 아유,
요진지 이쑤시개인지 그 사람이. 그 얘기 딱 하고 나서 그 비디오 그 테이프 또 이렇게 나오잖아, 막.
아우. 아, 나 어떡해. 아이, 나 어떡해.
근데 그 편집을 되게 잘했어. 공포스럽게. 그리고 링에서 나오는 그 사운드며 무슨 음악이며 이런 게 진짜 공포스럽죠.
아, 나 그 비디오 장면 지금 막 눈앞에 지금 선해.
나도 지금 떠올라. 그 거울,
예, 지금 너무 싫어.
어.
거울.
예, 거울에서 머리 빗죠.
어,
아우, 나 어떻게, 나 어떻게, 나 어떻게. 아이, 나 진짜. 아이씨, 어떻게. 아이.
그리고 이게 링이 더 공포스러웠던 게 우리의 전통적인 귀신, 응?
예, 예, 예.
소복에 머리 늘어뜨린 그거 아니야.
그렇죠.
아, 어떻게.
아니, 사실 나는 그 마지막에 뭐 텔레비에서 기어 나오는 거 이거는 예상도 했고 뭐 무섭긴 무섭다.
아우, 그
외눈박이.
눈이 이렇게 거꾸로 거꾸로 박혀 있지.
분위기가 뒤집었다
예.
근데 그거는 내가 각오를 했어.
그러는 거지.
그 각오를 해서 나중에 벽에 붙어가지고 그 원형이랑 <laughs> 둘이 봤는데 그 앞에 나온 그 기분 나쁜 장면들.
네.
어. 그러면서
그게 몇 번 반복되잖아요.
많이 나와요.
그 비디오를 틀면서 그 우물에서
어, 많이 나와요.
예.
또 우물이 또 우리의 또 공포의 또 근원이거든.
우물, 우물신, 예.
아니, 그게, 어, 맞아.
옛날에는 목을 매거나 우물에 빠져 죽었거든. 사람들이 우물에 빠져 죽는 거 공포스럽게.
어떡해.
그런 게 우리랑 너무 코드가 맞아가지고 우리만 무서운 줄 알았더니 이게 서구에서도 굉장히
전 세계, 예.
예, 예.
무서웠던 거야.
저도 돼지가 우물에 빠진.
음.
<laughs>
그렇게 웃긴 얘기 해도 좀 무서워.
아, 근데 그게 비디오를 볼 때마다 이 우물 뚜껑 덮어놓았던 거.
음.
그게 그 장면에서 끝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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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요. 거기까지만 나오고 딱 끝났다가 거기까지만 나오고 끝났다가.
음.
근데 나중에는 이제 계속 나오던 이 우물이 이렇게
하여튼 이게 여고괴담이랑 같은 해 나왔어요. 98년도에. 하여튼 여고괴담이랑 링으로 우리는 원투펀치 얻어맞고 그 뒤에 공포영화랑 제대로 결별을 한 것 같아 나는. <laughs> 그 뒤로
제가,
KO 되셨군요.
<laughs> 완전히 그냥 넉다운이야.
제가 군대 98년도에 갔어요. 오이씨, 깜짝 놀랐잖아, 지금.
오, 전화 와요. 나 어떻게?
어, 전화 오냐?
받아봐.
어, 나 어떻게 지금 5시 40분에 전화를 해.
뭐 링에서 참 영화 비디오 보고 오면은 비디오 보고 나면 전화 오잖아.
아, 이거 차 뭐 주인인가 보다.
알람이구나.
차 빼래 너도?
네.
네?
아, 예, 혹시 차 때문에 그러신가요?
아니, 비디오 때문에.
어, 아니요, 죄송합니다. 전화한 적이 없거든요. 예.
뭐야?
어머, 미쳤나봐.
왜?
제가 전화를 했대요.
너 지금 사기치는 거지?
형 봤잖아요, 지금.
모르는 번호인데?
모르는 번호가 떠갖고 지금 20초 통한 거 나오잖아요.
야, 지금 새벽 5시인데 무슨.
아, 미쳤나봐. 무슨 새벽 5시 40분에.
야, 이거 나중에 편집 안 하면 연출한 줄 알겠다.
아, 진짜로 이거 뭐예요? 5시 40분에? 지금 내내 녹음하고 있는데? 여자분이신데요?
여자야? 사다코 아니야?
이름이 사다코 아니야?
아, 네, 누구세요? 이러시는 거예요.
다꼬 아니야? 다꼬?
제가, 예, 누구세요? 그랬더니, 예, 저한테 전화하셨던데요.
그래?
다시 전화해봐. 전화 안 받으면 없는 번호입니다.
아, 저는 그래서 당연히 차 때문에 그런 줄 알았죠.
전화 다시 해봐. 없는 번호입니다. 그럼 우리 완전 죽는 거지.
아, 됐어.
아, 그만. 아, 우리, 아, 오늘 이상한 일이 이렇게 자꾸 이런 게 있네.
원래 이런 얘기 하면 그래갖고 이런 거야.
내가, 아이, 근데 그 얘기 해줄게.
그래서 링은 그래서 군대에서
아니, 형, 나 근데 이게 98, 이게 링이 이제 비디오로 나왔을 때,
왜,
응?
그게 이제 한참 제가 한 상병쯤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99년 뭐 이럴 때일 거다.
네. 근데 부대에서 군인들을 이제 문화생활하게 해준다고 매주 토요일 날 저녁에는 비디오로 한 편을 빌려서 보여줘요. 근데 링이라는 게 사회에서 난리라는 거야.
나, 아, 나 싫어. 형, 나 미안해요, 형.
왜?
또 전화 왔어.
응?
전화 받아. 내가 받아줄게. 내가 받아줄게.
또 전화 왔어.
아, 나 왜 그래?
사다코래.
뭐야, 전화 안 하는데.
왔어요, 지금 아까 울고 있었는데.
전화. 인가? 사다코 전화하지 마라.
야, 형이 혼쭐냈다, 야.
진욱이 한단다.
부재중.
응.
아,
아, 지금.
너 자꾸 네가 거는 거 아니야 어디서?
너 왜 그래? 얘 뭐야? 또 전화했어. 미쳤나봐. 아우, 나 왜 이래요, 이분. 아, 왜 그러지?
그 전화해볼게.
하지 마세요. 그냥 끊어요.
아니야, 됐어요, 됐어요.
응.
주세요. 그냥 끊지.
전화해볼게.
아, 하지.
여보세요? 예, 전화를 잘못 거신 것 같네요. 그죠? 이 전화번호가 있던가요? 그래요? 실례지만 어디신가요? 전화를 드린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신지. 예, 알겠습니다. 아줌마가 잘못 전화한 것 같아. 아줌마야, 아줌마. 사다코는 아니었어.
아니, 근데 왜 아니라고 그랬는데 또 전화해?
사다코가 늙었지 뭐.
왜 아니라고 그랬는데 왜 또 전화하셔?
98년도니까 지금 2000.
아휴, 아침
응.
아우, 아, 예.
되면 어느 아줌마가 뭐 잘못 보고.
그래서 군대에서
아, 진짜 얘기 한번 하기 힘들구만.
좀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나 진짜 좀 전에 진짜 무서웠어요, 진짜.
알았어. 그래서
지금 진욱이가 최과장한테서 살짝 붙어 있어.
진짜, 나 이거 왜 무섭냐.
무서워서.
사회에서 요즘 난리인 비디오, 그러니까 제일 화제가 되는 비디오 이런 걸 빌려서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응?
그래서 그때 봤던 게 뭐 박하사탕도 보고 뭐 이런 것도 봤거든요.
응.
근데 이때는 링이라는 거야.
그래서 링을 봤어요. 근데 그 장병들 다 한 우리 내무반에, 그러니까 중앙에서 틀어주고 우리 내무반에 한 열댓 명이서 같이 봤거든요. 근데 애들이 다 관물대에 붙여서 <laughs> 봤어요. 관물대.
그러니까 스크린이랑 가장
다,
예.
멀리 있는 데 가서 붙어 있게 돼 있어.
근데 그날 제가 야간 근무가 있었던 거예요. 그거 보고 바로 직후에. 와, 진짜 나가는데 내가 진짜 그 1시간 반이 정말 지옥 같더라고요. 링을 보고 깜깜한데 호에 혼자 들어가서 이게 또 제가 나간 근무소가 두 명이 같이 들어가는 근무소가 있고 이렇게 따로따로 쓰는 근무소가 있거든요. 근데 따로따로 가는 데로 간 거예요. 와, 정말 정말.
하여튼 이 링은 그래서 나오자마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우리나라에서 바로 그 다음에 그 신은경 주연으로 해서 링 나왔었죠.
예, 리메이크 바로 했죠.
리메이크 나왔고 미국에서도 2002년도에 나오미 와츠가 주인공으로 해서
예.
음,
링 만들었어요. 링 일본에서도 뭐 링 뭐 라센, 링 2, 뭐 사다코 3D, 뭐 링 제로 뭐 이런 게 링 제로도 나왔는데 이게 링이 원래 이게 원작을 바탕으로 해서 나온 게 링 라센이고 영화 링 그거 이어서 간 게 링 2예요.
맞아요. 그, 링 5, 그 제로, 맞아요. 음.
그러니까 링 혹시 매니아들 계실지 모르니까 <laughs> 그냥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그거 보시려면 영화를 쭉 이어서 보시려면 링 2를 보시고 원작이 궁금하시면 링 라센을 보시면 됩니다. 저는 안 볼 거예요.
저는 그 헐리우드판 링을 보고 극장에서 한 5초간 소리를 되게 크게 질렀어요. 거기 혹시 예, 헐리우드판 링 보셨어요?
극장에서 봤어?
네, 왜 봐.
거기요. 이렇게 그 사람이 딱 그 주인공이었는지 누군지 기억이 안 나는데 보셨어요?
나는 나오미 와츠 나온다 그래서 봤지, 비지같이. 아유,
거기서 형 그 주인공인가 이렇게 딱 정면을 보는데 카메라가 확 머리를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그 무슨 그 소음 같은 게 막 뭐 이런 게 쫙 나는 게 있거든요. 그 소음이 나는 동안 저는 계속 소리를 질렀어요. 극장에서. <laughs> 진짜 네, 그 다
사람들은 그 서라운드 사운드라고 해서 되게 시간만 나와도 봤겠다.
그쵸. 몰랐을 거예요. 그 소리가 제가 진짜 이쪽 귀부터 제가 이쪽 귀까지 그 소리가 한 바퀴 도는 느낌이 나갖고 제가 그 소리를 크게 질렀던 기억이 있어요.
<laughs>
우리가 지금 링 <laughs> 무섭다는 얘기만 계속하고 사실 링 모르시는 분들도 혹시 있을 테니까 그 링의 스토리를 잠깐 얘기를 해드릴까요?
싫어요. 안 할래.
이게 스토리 뭐냐면 저주 걸린 비디오 테이프 있는데 이걸 보면 죽는 거야.
그렇죠.
예?
일주일 후.
일주일.
일주일 후에 그 비디오를 보고 나면 전화가 오잖아.
예, 일주일.
그리고
맞아.
시드니.
Hello, Sydney.
Hello.
하여튼 네, 예, 스토리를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형 더 말씀해 주세요.
아니, 예, 시작했어.
근데 나는 일본 영화에 사실은 일본 영화를 직접 보게 되는 것도 최근의 일이잖아요. 그게 외색이라고 그래서 잘 못 보고 뭐 흔히 말해서 뭐 사무라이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은 다 사람들이 아주 그냥 금기시하고 그랬던 것 중에 하나잖아.
아예 문화 개방이 안 됐었어요.
음.
예.
근데 나는 최초로 본 일본 영화 중에 좀 심각했던 게 배틀 로얄이라는 거였어요.
아,
배틀 로얄 봤죠?
어, 너 그 쓰레기 같긴 한데
쓰레기 같은 영화지. 헝거 게임 같은 건 헝거
예.
음, 뭐 어떤 내용인지는 뭐 말씀 안 드리겠어요.
게임이 배틀로얄.
근데 어떤 걸 느꼈냐면 아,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생각의 폭이 거기까지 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 링도 사실 그런 것 같아.
음. 음.
어떻게 그렇게까지 갈까? 그렇게 안 가도 될 것도 같고, 근데 갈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부러움도 있었어, 솔직히.
음. 음.
우리가 이렇게 꽉 막혀서 거기까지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계속 그러고 우리는 살잖아. 근데 공포 영화를 보면서 물론 이건 뭐 순기능도 아니고 뭐 다 아니야.
음.
근데 한 가지 감탄하는 거는 공포 영화를 잘 만드는 사람들은 생각의 폭이 굉장히 이제 비범하게 엉뚱한 데 가는 것 같아.
네가 배틀로얄 이런 거 보니까 꿈에서 사람 죽이고 그러는 거야, 네가.
음.
그런 영화 보면 안 돼.
데스노트는 보셨어요? 데스노트.
널 죽이고 싶다 이제.
데스노트, 배틀로얄 이런 나는 좀 아유, 그건 좀 반대야.
데스노트.
이 링 감독이요, Nakata Hideo.
응?
이 친구가 동경대 응용물리학과에 들어간 친구예요. 그러니까 되게 수재.
응용물리학과? 어.
그러니까 그 이과적 수재죠.
어.
근데 예, 공돌인데 들어가서 어떻게 교양 과목을 듣다가 영화 쪽에 푹 빠져가지고 아예 그냥 영화로
공돌이구나.
어.
선회해서 그때부터 영화계에 쭉 투신해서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이 친구가 만든 그 여우령이라는 영화가 있어. 예.
여우령 알아요.
이게 그 일본 평단에서는 일본 영화 역사 사상 가장 무서운 공포 영화로
아, 같은 감독이에요, 여우령도.
가장 무서운 공포 영화로 평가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나는 여우령 무섭다 그래서 나는 안 봤어. 봤니?
저 안 봤어요, 여우령.
아, 무서워.
<laughs> 여기 본 사람이 없어. 야, 여우령 그래서 유명한 영화도 아무도 안 봤냐?
난 안 봐.
네, 유명한 건 아는데 안 봤어요.
이
아,
안 봤어.
겁쟁이들이 무슨
그러니까 여우령은 난 봐야지 봐야지 하는데 미뤄가지고 아직도 못 봤어.
여우령이 링 다음이죠?
아닐 거야.
아니야, 링보다 먼저일걸?
더 전이에요?
그게 먼저
아유, 몰라, 이거.
안 볼래.
아무튼 이 친구가 계속 만든 이제 시리즈들이 그 다 공포 이쪽과 관련된 영화들이라서 그쪽의 어떤 대가로 지금은 이제는 평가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응. 일본의 웨스 크레이븐이라고 보면 되죠.
예.
뭐 그 꼭 보시고요.
그 링에 그거 나오잖아요.
보실 분들은
그 죽어 있는 남녀 얼굴 표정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죽은 사람들 막 차에서 뭐 예, 사랑 나누다가 죽나요?
뭐 아, 아, 하여튼
뭐 하여튼 그 죽은 사람들의 얼굴이 뉴스인가 거기서 이렇게 클로즈업 되나 나오는데 죽은 사람들이 눈이 다 위로 이렇게 돌아가고 놀래서 죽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사다코의 그 얼굴을 보고 이렇게 돌아가서 이제 죽은 걸로 해석을 했죠.
음, 음, 그치, 놀래서 다 죽은 거니까 심장마비로.
예, 그렇게 그 눈과 똑같은. 그러니까 사다코가 어릴 때 놀림 받잖아요.
음, 음.
교실에서. 그게 놀림 받는 게 외모 때문에 놀림 받나요? 뭐 때문에 놀리지?
그러니까 그 애가 머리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막
그래서 얼굴을 아예 가리고 있죠. 아, 몰라. 더 그만 얘기했다.
뭔 얘기를 하려는 거야.
아이, 모르겠어요. 아예 얘기 안 할래.
그래서 이 링 나오고서 그 다음에 이 링 때문에 뭐 테레비를 되게 높은 데 달아놓으면 사다코가 나오다가 떨어지는.
<laughs> 정신이 없네. 떨어져서.
<laughs> 그래서 테레비를 높은 데 다는 사람도 있었대요.
그 앞에다가 쥐덫 막 놓고 <laughs> 끈끈이 막 놓고 <laughs> 테레비 앞에 물 대야에다 물 떠다 놓고
어. 쥐
맞아.
갖다 놓고
끈끈이 하여튼
사다코를 너무 알로 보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 뭐 TV 같은 데서 패러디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높은 데 있어갖고 TV 이렇게 딱 여다가 에이씨 <laughs> 그지 나오다가 에이 나
떨어지는
또 높은 데네 이거. 아이. 하여튼
무슨 산타클로스도 아니고 이런.
아유 뭐 하여튼 근데 링 보면 하다 보면은 이제 그 또 무서운 게 뭐냐면
자, 그만해 이제. 이 링이었어요. 오케이. 왜? 그만해.
아니, 생각이 나지 왜?
뭘 생각나.
그 이제 레이코가 남자친구랑 똑같이 봤는데 남자친구는 죽고 자기는 안 죽고 그 이유가 얘는 하고 나가 안 했던 게 뭔가 뭐 이걸 찾잖아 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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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걸 찾죠.
예.
그래서 영화가 그런 그 중간에 이렇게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가고 또 호러 그런 무서운 거 조장도 하고 이 두 가지 라인이 가니까 더 무서워.
그게 그 자기가 보고 나서 남한테 보여줬냐 안 보여줬나 그 차이인가요?
뭐 하여튼
맞아요.
아, 남한테 넘겼냐 안 넘겼냐
뭐 그런 거,
남녀는 남녀.
이슈죠?
그 사람들이 그런 거에 되게 신경 쓰잖아.
근데 결과적으로는 해피엔딩이잖아요.
해피는 아니고.
아, 물론 링 갖고 해피엔딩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laughs> 예, 그냥 뭐 그냥 깔끔한 <laughs> 다행 엔딩.
다행 엔딩. <laughs> 다행 엔딩.
아니 그 혼령을 그래서 잘 해서 예, 어떻게 예, 잘 해주죠.
뭐, 장화홍련처럼 이렇게 해주면서.
제가 링을요, 저는 저희 어머니랑 봤어요.
어허.
제가 어머니한테 추천을 했어요.
참 효자요.
어머니 이거 링 진짜 무서운 건데 저랑 같이 봐요 해갖고 오후 시간에 오후 한 3시경이었던 것 같아요. 3, 4시경.
응?
음,
일부러 커튼 다 치고 집에 거실 불 다 끄고 그리고 봤어요.
음. 어머님 반응 어떠셨어?
어머니 반응이요.
어, 왜?
깜짝 놀랐어요. 이 뭐야? <laughs> 저는요 진짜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원더우먼이신 줄 몰랐어요.
아, 근데 그게 그 문화 코드가 좀 달라서 그런 걸 수
그런가요?
그렇지. 이게 엄마들은
있어.
이게 뭐야?
의외로 뭐 뭐야 뭐 이거
어.
오,
뭐 이런 수도 있어.
나도 비슷한 경험한 기억이 나.
그래요?
그 콘텐츠가 뭐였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엄청난 무섭고 막 이런 거였는데 보고 뭐 이렇게 반응.
어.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영화가 딱 끝나고 저는 놀랍고 이제 못 일어나고 아 이러고 있는데 어머니는 뭐야 이러고 그냥 주방으로 가셔서 어머니 할 일 하시는 뭐.
근데 도리어 그분들한테 되게 무서운 게 우리한테는 되게 시시할 수도 있어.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좀 달라.
근데 링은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우리만 무서운 줄 알았더니 전 세계가 무서워했어.
예.
한때는 링 바이러스라는 말까지 돌고 그랬죠. 감염된다고 자꾸 사람들이 공포에.
하여튼 그 뭐 이게 호러 영화가 됐든 뭔가 이런 걸 해서 문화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좀 놀랍죠.
대단하네요. 예. 링은 공포 영화 같지가 않아요, 느낌이. 공포 영화로 분류하기보다 뭐라고 그래야 되나 얘는 좀 레벨이 다르다 그래야 되나?
그냥 공포야.
그냥 싫어.
그냥 장르가 전혀 다른 거.
나는 안 볼래.
좀 이렇게 거칠게 얘기하면 좀 재수없는 영화지.
죄송합니다.
영화 좀 재수 없잖아, 보고 나면.
재수 없죠. 예.
이렇게, 아씨, 뭐 이거, 찜찜하고, 이렇게
되게 찜찜하죠?
그치.
좀.
엔딩이 그렇게 됐어도.
그러니까 이게, 그 영화는 영화로 그냥 남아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영화는 영화로 남아야 되는데 우리 현실에 영향을 주잖아, 이게.
자, 2위 링까지 했어요.
많이 했어요.
네, 다행이야.
되게.
이제 넘어가긴 넘어가는데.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리스트업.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탑10.